다가오다가 저 지팡이가 빛이 나는 순간 또 멈추네. 와, 환영 친구들 반갑습니다. 병맛전쟁 게임입니다. 오늘은 또 어떤 모드를 갖고 왔을까요? 바로 Poison faction입니다. 독을 쓰는 팩션이에요. 바로 가보도록 하죠. 자, Poison faction은 바로 여기 Exotic faction에 있는데, 예. 이게 보시면은 어, 굉장히 많은 유닛들이 많지 않네요. 예. <laughs> 예. 이런 유닛들이 있습니다. 그 외에 이제 unused unit이라고 실패작들 모아놓은 것 같은데 실패작을 보지 말고 일단은 바로 Poison faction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일단은 Possessed Body? 뭐야? 어! 목이 없어! <laughs> 뭐야? 목이 잘린 것인가? 어, 그 징그러운데요? 아, 자, 그리고 야, 무기가 랜덤이야. 랜덤 생성 무기야. 무기가 막 랜덤 생성돼요. 무기가 없는 애도 있어요. 불쌍하다. 이건 좀 너무 불쌍한데? 야, 무기 랜덤 생성에 목 없는 친구들입니다. 가봅시다. 일단 헤드샷 안 맞아서 좋네. 너무 좋네요. 가봅시다. 와, 뛰어다닌다. 와, 개쩐다. 아니, 잠깐만. 이거 너무 재밌겠는데? 이거 지금 명장면 만들겠는데요? 속도가 엄청 빠른데? 속도감이 있는데 이 친구들 싸우는 게 진짜 목 없는 유닛 좀 충격적이다. 자, 달려! 와우! <laughs> 방금 좀 명장면이었고, 와, 씨, 겁나 간지나네. 그리고 승부가 금방 나는데요? 아니, 헤드샷을 빨 때리는 게 아닌데 왜 이렇게 승부가 금방 나? 이거 나 일 인칭으로 해볼래. 일 인칭으로 저 무서운 상황을 내가 겪어보고 싶다. 달려! 야! 어, 어, 죽었어. 어이씨, 순식간에 죽어버렸어. 너무 무서운데? 어, 많이 신박하네. 목이 없는 것부터 신박했는데 무기도 랜덤이었습니다. 다음, Poison Spear. 이게 핵심이라고 하더라고요. 오, 우와! 뭐야 이거? 야, 끝에 색깔 바꿀 수 있어? 창 색깔을? 대박. 야, 처음 알았어요 지금. 아니, 이게 돼요? 이게 말이 됨? 얘 끝에도 독 색깔이야. 야, 씨. 에메랄드일까요 과연? 이게 Poison Spear니까 독이 달려있는 건데 마스크 쓰고 있는 거 보소. 자기 독 걸릴까봐. 이거 한번 보자. 자, 창병들 쭉쭉쭉 쭉쭉쭉쭉 가자! 독창병들 찔러! 아, 찌르면 이렇게 독에 중독되는 것이구만. 창을 휘두르기도 하네요. 고증을 참 잘 맞췄군. 어? 야, 그냥 그냥 평타밖에 없는 건가? 평타 때리면 그냥 되는 건가? 아니 잠깐만, 하나 또 있는데 아닌가? 이거 뭐지? 아야! 아! 그냥 죽어버렸는데. 스킬이 있어. 잠깐만, 스킬이 있어. 때리고 나서 뭐가 있나봐요. 스킬 있다, 스킬 있다, 스킬 있다, 스킬 있다. 스킬 한번 해볼래. 어, 뭐야 이거? 아! 스킬이 있는 것 같은데? 뭔가 지금 봐봐요. 왼쪽에 저 게이지가 자꾸 뭔가 움직인다 자꾸. 봐봐. 봐봐, 지금 움직이잖아. 왼쪽 게이지 저거 왜 움직이는 거야? 난 너무 궁금해졌어요.
때리면 올라가는 것 같은데 게이지가, 그지? 아, 독쿨 타임이라고? 아, 그건가? 독쿨 타임인가? 그건가 보다. 때리면 때릴수록 쿨 타임이 도는 거 보니까 이게 다 떨어지면 독이 사라지나봐. 보자. 스페이스, 스페이스, 스페이스. 아, 쓸 수 있었는데 죽어버렸어. 자, 저의 실험 대상이 되실 분 이분이신가? 이분인가? 아님 이분인가? 오케이, 스페이스 나왔어요. 스페이스 누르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뭐 보신 분? 뭐, 뭔 일이 일어나는지 보신 분? 뭐지 이거? 발차기! 발차기 하시는구나! 오케이, 이겼노. 뭐야? 아니, 성직자가 공격을 못하는데 오, 오케이, 오케이 이겼노. 뭐야? 다음 좀비. 우와! 아니, 이쪽은 색깔이 이렇게 쨍해? 왜 여기 색깔이 약간 죽은 좀비, 얘는 죽은 지 얼마 안 된 방사능 좀비 같은 느낌인데 좀비가 아니라 방사능에 노출된 것 같은 느낌이? 뭐야, 죽으면 색깔 꺼져. <laughs> 뭐지? 야, 야, 죽으면 색깔 꺼져. 어, 아니다! 전염됐어! 봐봐요, 님들. 색깔 봐봐. 색깔이 바뀌는 게 이게 그 팀이 된 거네. 이거 봐, 색깔이 계속 바뀌잖아, 애들이. 이거 그러면 얘네 잡히면은 파란색 친구가 되는 건가? 이거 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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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좀비 됐어! 진짜 좀비야, 얘들아! 심지어 안에 있는 색깔까지! 와, 잠깐만. 이게 구현이 된다고? 와, 겁나 무섭다. 근데 진짜 좀비 같다잉. 때려도 이게 안 돼. 와! 좀비 됐어! 와! 와, 겁나 신기해! 와! 우와! 야, 이거 진짜 좀비 그거 스토리 하나 만들 수도 있겠는데요? 리얼 좀비 모드네? 중세시대에 좀비를 물리치려 하는 한 부대가 있었다 하면서 이제 시작할 수 있는 거 아니? 좀비들이 진격하죠? 어, 자, 이거 봐. 빨간색 된다. 빨간색 애들은 전염된 거야. 일단은 쓰러지고 죽은 걸로 판정된 다음에 바로 팀이 바뀌어버리네? 와, 씨, 겁나 신기해. 이게 구현이 됐다고? 와, 씨. 야, 그리스 병사들이 좀비가 됐어. 야, 역대급 모드다, 이거 진짜. 최고야. 아니, 이 복잡한 걸 구현한 모드 지금까지 본 적이 없어요. 순식간에 바로 전염돼버리는 궁수들. 전염되기 전에 죽으면은 상관이 없는데 죽기 전에 좀비한테 맞아 죽으면 전염이 되네. 저렇게 화살 맞아 죽으면은 괜찮아요. 이미 죽은 애는 안 되살아나. 하지만 좀비에게 죽은 애는 되살아나는 거야. 와, 결국에는 좀비들밖에 안 남았어.
어, 모드 제작자 너무 칭찬해. 어, 최고야. 진짜 최고야. 와. 다음 Duelist? 약간 결투사? 검투사 같은 건데? Duelist 뭐야? 탈모네? 어, 뭐야? 야, 무기가 떨어지면 원래 죽는 건데? 무기가 떨어져도 안 죽었어요? 아, 무기를 무장해제시킨다. 잠깐만. 봐봐. 무장해제시켜. 봐봐. 무기만 날려. 와, 세상에 이런 게 구현이 가능하다고요? 아니, 무기만 날리면 그럼 왕도 그러면은 쓸모없겠는데? 왕 있어도 왕 무기 날려버리면 되는 거 아님? 아, 왕은 무기가 안 날아가네요? 이게 뭐지? 방패도 떨어지나? 방패도 무장해제되나? 칼 다 떨, 와! 방패도 떨궜어! 실화? <laughs> 아니, 너무 신기해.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이게? 이게 돼? 날아가는 거 봐. 와, 투석기요? 투석기도 해제가 되나? 투석기는 그냥 부술 것 같은데? 투석기 해제되나? 돌이 날아가는 건가? 아니야, 그냥 투석기는 그냥 부서져요. 마지막인가? Time Wizard는 뭐야? 도르마무 이건가? 헐! 지팡이 색깔 뭐야? 이게 뭐야 이게? 타임은 뭐지? Time Wizard끼리 붙여볼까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어, 뭐야? 움직인다. 아, 적팀 시간을 멈추게 하는 거예요? 그럼 잠깐만. 아처도 시간 멈춰요? 검병 다가가! 와, 얼네. 얼어버리네. 다가오다가 저 지팡이가 빛이 나는 순간 또 멈추네. 와, 이런 게 구현이 가능하다고? 그럼 활 날라오는 활도 멈추나? 그건 아니었다. 일단 쏴진 거는 그냥 나간다. 생물만 멈추는 거네. 아, 그래요? 뒤에다가 앉혀놓고 적들 쏘면은 시간 움직이면 다시 다 같이 죽어요? 야, 이거 겁나 신기하겠는데? 잠깐만. 그러면 멈췄을 때 데미지도 멈춘다는 거 아니야? 보자. 어? 잠깐만, 이렇게 됐고요. 시간이 풀리는 순간? 뭐야? 아니, 시간이 원래 뭐, 무적인데요? 이거 뭐지? 아처를 놔야 되나? 어, 뭐야? 아, 죽은 채로, 선채로 죽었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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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너무 신기해! 아니, 이게 구현이 된다고? 이게 어떻게 되는 거지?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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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어떻게, 이 병맛전쟁, 이게 어떻게, 칼만 떨궜어, 지금 죽은 애들은. 오! <laughs> 제가 멈춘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칼만 떨궈요, 이렇게 애들이. 시간 풀리면?
신박해! 너무 신박해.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 좀 굉장히 신박한 Poison Spear faction을 알아봤는데요. 사실 제목은 Poison faction이었는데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었어. 좀비랑 타임 스토퍼랑 뭐 별게 다 있네 진짜. 어, 이런 것들, 요런 거들이 아주 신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모드들이 점점 점점 기가 막히게 바뀌고 있어요. 아, 진짜 멋있다. 진짜 멋있다 이거는. 아무튼 앞으로도 이렇게 실력 있는 분들이 모드를 만들어서 더더욱 우리의 눈이 즐거워지는 모드들이 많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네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오늘 모드는 진짜로. 예. 이 모드는 Poison Spear라고 나와 있어요. 저희가 이제 네이버 카페에다 올려놨잖아요. 거기 들어가시면 Poison Spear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써져 있는 모드가 있습니다. 그 모드가 바로 이 좀비 모드니까요. 여러분들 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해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버튼 여러분들 펑펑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저는 다음번에 또 신박한 모드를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완녕!